네, 안녕하세요. 주창입니다. 오늘 6월 24일 목요일입니다. 오늘 일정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. 마이크로소프트 차세대 윈도우 공개는 아직 뉴스가 없는 것 같고요. 아마 오늘 밤이 아닐까 싶은데, 이게 이날이 마지막이었던 것 같네요. 네, 22일날 슈팅이 끝이었던 것 같고, 네, 어제 조금 잡아서 오늘 넘어왔는데 오늘 못 팔고 <laughs> 내일 시가 오전에 잠깐 뉴스 나오는지 좀 보고 조금 손실권인데, 네. 재료가 소멸이 됐는데 타이밍을 애매하게 잡아가지고 그냥 이쯤에서 잡아서 단타가 아니라 그냥 한번 칠 때 먹고 나오고 끝냈어야 되는데 <laughs> 괜히. 네. 그래서 내일 시가에 좀 정리를 할까 싶고요. 오늘 홍준표 의원 만장일치로 복당을 한 것 같고요. 집 떠났던 맏아들 돌아왔다 <laughs> 이런 얘기도 있고, 오자마자 윤석열 전 총장에게 엑스파일 해명하라고 또 얘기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어제가 막차였던 거죠. 오늘 시가도 마이너스 2%부터 출발했고, 중간에 살짝 올라가는 흐름은 큰 의미는 없었던 거죠. 이거 진짜 마지막 탈출 기회죠. 오늘이 마지막이니까. 그리고 대우건설 본입찰, 요거부터 남양유업 세종시 청문회 있었는데요. 아마 그 과징금 처분 정도 전망 나오고 있고 큰 움직임은 없었습니다. 자, 그리고 내일 대우건설 본입찰 시작되죠. 일단은 1차적으로는 약간 조심을 좀 해야 되는 재료 소멸 구간이 아닌가. 근데 오늘 보니까 장중에 위아래로 조금 흔든 것 같더라고요. 툭툭 치는 흐름도 좀 있었고, 들어와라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은데, 이 정도 물량이면 뭐 그냥 꼬시는 거죠. 개미 꼬시기 툭툭 이렇게 쳤는데 조심은 해야 됩니다. 저는 안 보고 있어요, 이거. 그래서 본입찰이 일단은 뭔가 굉장히 크게 뭔가 좀 바람이 불지 않는다면 이건 그냥 스킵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여당 경선 연기 여부 결정이 내일 있고요. 수성을 괜히 들어가서 이거 참 카스나 종목 선정도 진짜. <laughs> 그래서 어쨌든 오늘 꼬리를 좀 달았고, 장중에 오늘 이게 많이 내려가더라고요. 6%까지 내려갔었고, 카스는 굳건하게 올라갔고, 이스타코도 올라갔고, 무증 물량 나오는데 그것도 확인 안 하고 들어갔다가, 아무튼 평단가 근처에 있는데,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내일 중간에 툭툭 치는 흐름이 있을 것 같은데 그때 좀 나올까 싶습니다.
그리고 내일 150, 코스닥 150 수시 변경 발표가 내일일지 조금 더 있어야 될지 모르겠으나 어쨌든 일단은 내일 정도가 아닐까 시장에서 예측하고 있고, 지금 변이 때문에, 코로나 변이 때문에 지금 여행주잖아요. 그래서 여행 관련 종목들이 좀 안 좋아서 덩달아 좀 안 좋은 상황인데, 코스닥 150에 편입된다는 소식 발표가 나오면 슈팅을 좀 줄지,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내일 또 아모센스 상장이 있죠. 이거 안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, 그때. 예. 왜냐하면 확정 공모가도 희망 공모밴드 하단에다가 청약 경쟁률이 26대 1. 이거는 시가부터 볼 필요도 없고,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서 내일 이 아모센스 단타는 안 할 건데 지켜만 볼 겁니다. 자, 내일 일정 말씀드렸고, 새로운 일정 중에 윤석열 전 총장이 대권도전 선언을 29일 날 오후 1시에 정확하게 일정을 얘기했습니다. 윤봉길, 같은 윤씨죠. 윤봉길 의사 기념관에서 진행하시기로 해서, 오늘 종목들 저 프롬파스트하고 LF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, 오늘 자동차 부품 관련주들까지, 그러니까 그런 이슈까지 버무려져 가지고, 네오오토가 오늘 상한가를 갖고, NE능률이 또 오늘 상승을 했고, 클라우드웨어. 하여간 뭐 29일날 선언이니까 참, 이거 또 어떻게 해석해야 되나요? 이날이고, 우리한테는 내일, 모레 요거 있죠. 내일 혹시라도 조금 떨궈주면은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, 내일도 올린다 그러면 이번 타이밍은 놓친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요거는 정말 소량씩 아주 조금 조금씩 그 재미삼아 또는 그냥 흐름을 파악하기 위해서 하는 정도로 봐야 될 것 같고요. 내일 확 밀어준다면, 내일 밀어주는 흐름이 있다면 모레 정도, 또는 29일날 1시에 선언하니까 그 전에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럴 거 아니에요. 뭐 그 정도, 네, 매도하면 좋은 그런 타이밍일 것 같고요. 그래서 내일이 관건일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새로 추가된 일정, 맥스트라는 기업이 있는데요. 이 메타버스 AR 플랫폼 기업이에요. 그래서 우리 지난번에 자이언트 스텝 기억나시죠? 신규 상장한 다음에 굉장히 좋은 흐름 보여줬잖아요. 그래서 맥스트가 지금 수요예측이 13일이에요. 7월 13일. 요거 끝나고 확정 공모가 좀 보고 나서 단타를 칠지를 좀 결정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, 이게 이제 희망 공모밴드 상단에 뭔가 나오거나 분위기가 좀 좋으면 이건 단타보다는 글쎄요, 그때의 메타버스의 그 흐름도 봐야 되겠지만, 그때가 마침 메타버스가 조금 이제 소강 상태인 상황이다 그러면 조금 길게 끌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, 하여간 이 맥스트 상장이 7월 27일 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건 중간중간에 IPO 일정에 따라서 좀 확인을 해보고, 이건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만약에 이제 확정 공모가가 뭐 10,000원이다, 9,900원이다, 뭐 이렇게 나오면은 이것도 이제 아모센스처럼 안 쳐다볼 거긴 한데, 그럴 것 같진 않고, 예. 이게 지금 2020년 매출이 20억이고 <laughs> 순이익이 마이너스 89억에, 이게 문제인 거죠. 예. 실적이 너무 안 좋으니까. 그러니까 제가 보기엔 이 기업이, 지금 자기네들 AR 원천 기술이 있으니까 이거 지금 메타버스 바람 불 때 우리 상장하자 아마 이런 분위기로 좀 갔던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일단 좀 흐름을 좀 보고, 예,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새로 추가된 일정은, 예, 그 정도고요. 나머지는 다 기존에 말씀드렸던 일정들이고, 그러면 그 일정들과 관련된 종목들의 흐름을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. 다 말씀드렸던 거고, 자, 카카오게임즈, 예, 오딘 출시하는 게 29일인데요. 지금 제가 29일이니까 조금 살짝 들어가 볼까 이런 생각했는데, 지금 매동이, 예, 좀 안 좋더라고요. 계속 쌍끌이 매도가 나오고 있어가지고, 패스할까? <laughs> 생각이 듭니다. 예. 어쨌든 이게 이만큼이 끝일 수도 있고, 아니면 한 번 정도 더 나올 수 있을 것 같긴 한데, 이제 거의 다 와가서 패스해야 되지 않나 싶고요. 예, 아로하나 토큰 관련한 한글과 컴퓨터, 예, 상장도 있죠 지금. 한컴 라이프케어. 그래서 제가 요 그림도 좋아서 이제 소량 들어갔고요. 오늘 잠깐 눌렸네요. 예. 그리고 가상화폐 펀드 법안 발의가 요번 달에 좀 있을 것 같기도 하고, 7월 27일 날 비트코인 ETF 승인 여부도 결정이 될 예정이고, 그래서 오늘 조금 뭐 반등하는 것 같기도 하고, 예, 알 수 없습니다. 자, 일단 가상자산, 그러니까 암호화폐 관련해서는 이런 것도 있어요. 중국의 가상자산 채굴업체가 단속을 피해서 미국 텍사스로 갔다. 지난번에 플로리다에서 그런 페스티벌도 했었고, 텍사스 주에서는 얘네들을 받아주는 거고, 우리나라도 지자체가 있지만 미국은 뭐 주별로 아예 정부가 있잖아요. 주정부가. 각자의 이해관계에 따라 이게 받아들이는 게 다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지금 이것도 한번 보시죠.
엘살바도르가 비트코인 법정 통화 채택했고, 탄자니아도 도입한다고 하고, 파라과이도, 이게 지금 점점 이런 국가들이 암호화폐나 가상자산 뭐 다 같은 얘기죠. 관련해가지고 좀 어쨌든 실리를 취하기 위한 이런 움직임들이 있다는 거죠. 예. 중국은 굳이 암호화폐 없어도 살 수 있잖아요. 근데 파라과이나 엘살바도르나 탄자니아 이런 국가들은 뭐라도 지금 잡아야 되는데, 어쨌든 비트코인 법정통화라는 이 퍼포먼스가 이들한테는 여러 가지 뭐 그 베네핏을 줄 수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. 예. 텍사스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저는 이 뭐 지금 가격이 높다 낮다라기보다 이 암호화폐 가상자산 시장 자체가 이미 어느 누군가에는 반등의 또는 반전의 기회가 되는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되거든요. 지금 뭐 말씀드렸던 텍사스, 플로리다, 엘살바도르, 파라과이, 탄자니아 뭐 이런 데들. 그러니까 이게 이제 여기서 끝이 아니라 계속해서 뭔가를 꾀할 때 실리를 찾기 위해서 이 암호화폐, 가상자산을 매개체로 사용하는 움직임들이 계속적으로 나타나지 않을까, 전 세계에서. 그래서 중국이 여러 가지 뭐 제어도 하고는 있지만, 이거는 이제 이해관계의 도구로 이제 들어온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. 제 생각입니다. 그래서 낮은 자리에선 조금 관련된 종목들 좀 살려고는 하는데 어디까지 떨어질지 알 수는 없으니까, 지금 뭐 분위기는 반등하는 것 같은데 좀 더 상황을 살펴보긴 해야 됩니다만, 저는 이 암호화폐는 장기적으로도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개인 소견을 잠깐 말씀드렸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최재형 감사원장 관련 종목들, 지금 이게 조금 더 떨어질 줄 알았는데, 왜냐면 유승민 전 의원이 지금 2위로 올라섰고 최재형 이분이 6위인가 그런 것 같던데, 그래서 조금 더 떨어질 것 같았는데 반등이 세게 나왔어요. 예. 한세엠케이는 상한가를 갖고, 그러니까 종목이 좀 작고 유통 물량이 작은 종목들은 뭐 세력 한두 세력들이 그냥 올릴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올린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, 세력 마음이죠 뭐. <laughs> 페이코인 빗썸 상장은 뭐 아직 요원합니다. 얘기가 지금 쏙 들어가서 알 수 없는 상황이고, 이거 말씀 안 드렸네. 오딘 지금 사전 예약자가 400만 명이라고 하더라고요. 네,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자, 그 다음에 일본 규탄 결의안 관련주들, 이게 지금 6월 말 정도에 규탄 결의안이 국회에 아마 올라가지 않을까 싶고, 그 다음에 독도 방문을 7월 초에 또 민주당 의원들이 한다고 하고 해서 제가 신성통상을 조금 보고 있었는데, 오늘 갑자기 모나미가 17%까지 갔어요. 그래서 모나미 상승하는 거 보고 아, 신성통상이 왜 안 가지? 이러고 있었는데, 이 모나미 성하경 대표님께서 윤석열 전 총장 부친의 수제자라고 해서 윤석열로 엮여서 <laughs> 슈팅이 나온 것 같아요. 예, 신성통상은 오늘 장중에 약간 슈팅이, 그러니까 이런 슈팅이 나오길래 이거 드디어 시동 걸리나 그랬는데 <laughs> 모나미 때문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, 예. 약간 지금 수익권이긴 합니다. 예. 자, 그리고 7월 1일 EU 백신 여권 도입 이슈가 있는데, 아, 이게 지금 변이 때문에, 코로나 변이 때문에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예. 오늘 라온시큐어는 예, 이런 거 LG CNS 여기 국가 디지털 신분증 모바일 운전면허증 구축 뭐 이런 뉴스가 좀 있었고요. 요것 때문에 조금 움직였나 싶기도 합니다. 장중에는 6% 정도까지 갔어요. 예. 그래서 지금 모두투어는 코스닥 150 그 변경 때문에 들어갔고, 라온시큐어는 변이 얘기가 간헐적으로 나오잖아요. 그래서 이번에도 큰 영향이 있을까 싶어가지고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. 예. 요때 들어가서 요때 한번 먹고 아쉬워가지고 한번 더 들어갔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. 자, 그리고 7월 1일 LG마그나 이파워트레인 출범합니다. 오늘 제가 이건 무거운 종목이라서 이게 일정 매매에 적합한가 싶어가지고 망설이다가 어제 들어갔는데 오늘 조금 슈팅이 나왔네요. 예. 4% 정도 올랐습니다. LG가 이제 영업이익이 매년 한 5조 정도 될 거라고 리포트가 나왔더라고요. 왜냐하면 지금 모바일 사업부 떼어냈잖아요. 그리고 <laughs> 애플폰 판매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, 어쨌거나 뭐 가전이야 전 세계에서 둘째가라면 서러운 상황이고, 그러니까 LG전자가 지금 못 갈 이유가 없어요. 예. 지금 21년 기준으로 PER이 13 정도로 예상을 하는 것 같고, 22년 만약에 주가 이 상태라면 PER이 9점 얼마라고 합니다. LG전자가. 말이 안 되죠. 예. 그래서 이제 MC 사업부를 떼어낸 게 그러니까 모바일 사업부 떼어낸 게 2분기 실적에 반영되고 3분기부터는 아주 깨끗한 재무제표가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어쨌든 <laughs> 일정 매매에 들어가 있는데 이게 같이 투자를 논하고 있는 상황이죠. 네, 그래서 요거는 7월, 6월 말까지는 조금 한번 들고 가볼 생각입니다. 시멘트는 이제 선반영이 다 돼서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.
IHQ 방송국 개국도 참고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오늘 슈팅이 잠깐 나왔어요. 큰 의미 없습니다. 이런 그림에서는 들어가면 안 되겠죠. SD바이오센서는 계속 옆으로 기고 있는데 네, 조금만 더 지켜보도록 하고요. 크래프톤은 1차적으로 끝났다고 보고 7월 9일 날 수요예측 끝나면 그 다음 날이나 뭐 다다음 날에 확정 공모가 이런 거 나오고 나서 잠깐 좀 보든지 아니면 그 전날 보든지 네, 참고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탄소 관련해서는 아직 일정이 조금 남아있고 네, 현재 주가 흐름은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. 바닥에서 살짝 반등하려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오늘 장중에 4% 정도까지 예, 올랐었습니다. CCTV 관련해서 이게 지금 일단 소위원회에서 국민의힘에서 그러니까 민주당이 국민의힘 설득을 못 시켜서 그렇긴 한데 어쨌든 7월로 미뤄졌고 아예 이제 도입을 안 한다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어제는 급락이 좀 나와서 제가 손절을 했고요. 오늘 분위기 보니까 아 이거는 7월 달까지 사람들이 보려고 하는구나 싶어서 다시 잡았습니다. 오늘 이거 요날은 단타, 그 다음날 들어가서 요때는 제대로 좀 수익을 받고 요날 들어가서 요날은 손절. <laughs> 이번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예, 이게 현재까지 2승 1패고 3승 1패가 되느냐 2승 2패가 되느냐 결정이 되겠네요. 근데 어쨌든 7월 달이고 밑으로 밀리면 조금 모아갈까 싶습니다. 예, 그런 사람들이 좀 있지 않을까 싶고요. 유승민 후보 관련해 가지고 오늘 조금 급락이 나오길래 예, 다시 들어 올릴 때 이것도 왠지 종목 선택을 <laughs> 예, 오늘 소량, 이건 진짜 정치주는 소량 해야 되는 거죠. 예, 소량 한번 잡아봤고요. 예. 그리고 뭐 오늘 카카오가 예, 기술적인 조정이 좀 세게 나왔습니다. 개인들이 많이 받은 것 같은데 오늘 외인기관 쌍끌이 매도 금액 1위였어요. 예, 그래서 하루 이틀 정도 더 조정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네, 단기적으로는 조정이 좀 나온 상태입니다. 아, 그리고 그 HK 이노엔이라는 기업이 있어요. 이 기업이 이제 한국콜마가 지분을 들고 있는데 53%. 얘네가 2020년 매출이 5천억이 넘습니다. 예, 꽤 큰 기업이에요. 그래서 오늘 승인이 났더라고요. 예, 상장 승인이. 그래서 이제 IPO 일정들이 나오겠죠. 그래서 좀 종목이 움직일 줄 알았는데 한국콜마가 최근에 네, 분위기가 좀 안 좋네요. 예, 그래서 약간 이때도 120선 찍고 이렇게 올라갔으니까 좀 매수를 해볼까 싶었는데 예, 일단 좀 참았습니다. 이 HK 이노엔 여기는 그 컨디셔라고, 컨디션 아시죠? 예. 그 컨디션을 제조하는 회사입니다. 유명한 회사예요. 예.
그래서 이것도 IPO 일정 좀 나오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새로 추가된 일정이 별로 없었고요. 네, 지금 정치 테마 아니면 잘 안 가네요, 종목들이. 네, 조심조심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저는 오늘 여기까지 매매했습니다. 네, 내일 또 일정 갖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